제2의 세월호라더니.
안녕하십니까. 황태순TV의 황태순입니다. 2018년 12월 12일입니다. 옆에는 전 국회의장 비서실장.
그만하십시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처음 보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간혹 보는 분들이 저희가 처음에는 보면 우리 김영광 실장에 대해서 상당히 장항아리만큼 많은 소개를 했습니다만은 이제 친숙해지셨겠구나 생각하고 그냥 이름만 딱 올리다 보니까 사람들이 누구야 그래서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드리는 게 구독자가 벌써 뭐 3만 명 가까이 되었어요.
예. 예.
내일 저희가 12월 13일이 이제 우리 방송 시작한 지 딱 만 1개월이 되는데 뭐 3만 명 가까운 분이 본다는 거 진짜 저희가 고맙기도 하고 참 어깨가 무겁죠.
네. 어깨가 무겁죠? 예.
이게 3만 부 신문이 우리가 만드는 즉시 독자들 3만 명이 배달된다는 게 이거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예.
요즘 근데 이렇게 뭐 진짜 성원해 주시고 황태순 평론가의 워낙 뭐 지명도가 있어 그렇지만 제가 보조하고 있으면서 이렇게 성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네. 보조 아닙니다. 우리 공동입니다.
보조. <laughs>
자, 김영광 전 국회의장 비서실장, 전 청와대 정무비서관 모시고 오늘은 조금 보면은 국가 운영에 있어서 이러면 안 된다. 이건 국회를 능멸하는 것이고 국민을 능멸하는 것이고 그야말로 전형적인 내로남불이다 하는 부분을 갖다가 짚어서 오늘 하나의 사례를 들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김 시장, 며칠 전에 그 강릉에서 출발하던 KTX가 T자형으로 꺾이면서 탈선되어서 수많은 부상자가 났던 사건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
그 당시 김현미 국토부 장관도 그랬습니다만은 오영식은 다 아시다시피 제2기 전대협 의장 출신입니다.
네.
근데 오영식 사장 이번에 보니
그 양반이 철도하고 뭐 무슨 관련이 있나요?
전혀 관련 없죠.
전대협이 철도를 많이 이용했나?
아닙니다. 그건 아니고 아마 그런 건 있겠죠. KTX는 타봤다. 뭐 그 정도인데 어쨌든
옛날에 뭐 어떤 해양수산부 장관 된 분이 뭐 회를 좋아한다고 그러셨다는데.
아니 그런 분도 있어요. 회조화에서 그야말로 충청도 분이
그 지금 남북 관계에 있어서 가장 지금 뭐 공들이고 진척이 잘 되고 있는 게 철도 연결 뭐 시공식을 하겠다고 하고 하는데 그거 추진하고 있는 분이 바로 오영식 씨군요.
오영식이죠. 그리고
그러니까 이분이 전대협 의장인데다가 또 뭐 우리 민족끼리를 주창하시는 분이고 남북 뭐 지금 뭐 화해 분위기를 만들겠다는 그런 그 중압감 때문에 자기 일 게을리 한 거죠.
전대협 2기 의장입니다. 예. 네.
저 어제쯤 벌써 언론에 나오는 거는 그 철로가 이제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가고 우리 뭐 옛날 영화에도 많이 보이지 않습니까?
예. 네.
그 신호기가 이쪽으로 이렇게 살짝 옮겨주면 일로 이렇게 가고 일로 이렇게 가고 하는데 그게 이게 설치 지난해인가 이게 뭐 설치되던 그 당시에 설계부터 잘못이 됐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네.
그거는 명백한 것은 그리고 이거 잘못됐다는 신호도 여러 번 발생을 했고 하면은 이거를 관리하고 있던 저 오영식 저 사장이 그건 관심 가지고 막을 수 있었던 일인데 어제도 떠나는 것도 공인으로서 뭐 말도 안 되고 국회에 가서 설명을 했어야 되는데.
네. 예. 제가 이 얘기를 말씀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왜냐하니까 원래 어제 국회 이제 상임위, 소관 상임위가 열리게 돼 있었고, 그럼 당연히 오영식 사장이 나와서 거기서 소상하게 국민의 대표인 국회에서 보고를 드리고, 그 다음에 파면이 되던 뭐 사퇴를 하던, 또 예를 들어서 뭐 직무유기로 뭐 예를 들어서 검찰의 수사를 받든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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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불과 상임위원회 열리기 몇 시간 전에 전격적으로 사퇴하고 나오지도 않았어요.
음.
나오지도 않으면서 예.
아니 나오지 않으면서 퇴임하면서 이거 내가 자기 관리를 잘 했어야 되는 건데 그걸 안 한 책임은 얘기를 안 하고 뭐 엉뚱한 얘기를 또 했다고 또 언론에서 또 질타를 당했다고 말이야.
네. 이런 거예요. 참 보면 두 가지를 짧게 짚어드릴게요.
음,
하나는 오영식 사장이 들어온 다음에 KTX, 이른바 코레일이요, 노조 천국이 됐습니다.
음, 음.
노조가 원하는 대로. 그 다음에 뭐 낙하산 천국이 됐습니다.
낙하산 신국이죠.
그러면서 어제 오영식 사장은 떠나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니까 이 모든 이 잘못이 전 정권, 전전 정권, 즉 박근혜 이명박 정부에서 이른바 과도한 민영화 추진 때문에 그랬다.
음. 말이 되는 소리. 아니 그러면 뭐 저기 뭐 이명박 박근혜 두 사람이 그러면 저 강릉에 와가지고서 그 KTX 선로를 그 관리하고 다녀야 됩니까?
자,
참 말이 안. 그 얘기를 들으니까 이 생각이 나요. 자, 네.
요 얘기 하나 먼저 드릴게요. 처음에 오영식 사장이 처음에 이 사건 났을 때 그 사고의 원인이 뭐라고 얘기했는지 기억나시죠? 추위 때문이라 그랬습니다.
아, 선로가 뭐 얼어서 뭐 또 오작동이.
맹추위 때문이라. 말도 아닌 얘기하더니 그 다음에 또 남의 그 슬그머니 전 정권, 전전 정권, 그 다음에 또 비난하면서 자기는 아무 잘못 없다는 듯 표표히 떠나고 또 그것을 갖다 근데 또 노조에서는, 코레일 노조에서는 사장님 떠나시면 아니 되옵니다.
음, 음, 음. 근데 왜 떠나요? 잘못하지도 않았는데. 음.
그야말로 참 가관입니다. 아까 말씀하시려고 그랬던 거.
근데 철도 노조 입장에서는 성군인데 국민 입장에서 보면 무능 경영자인 거죠.
나 무능 영향자가 아니죠. 그야말로 국민 혈세. 지금도 코레일이 얼마나 빚을 지고 있습니까?
나 이 사람들이 진짜 내로남불이 요즘 뭐 시대 정신이라 그러는데 그 구의역 그 김군 비정규직 김군이 스크린도어 뭐 그 고장난 거 고치고 하다가 뭐 밥 먹을 시간도 없어서 죽고 나서 보니까 그 안에 가방 안에 뭐 저 컵라면 있었다 그러고 참 슬픈 사연을 들었는데 그때 문재인 씨가 그때는 대통령 아닙니다.
2012년 전이죠. 컵라면. 그때는 아니죠.
그때 문재인 씨라 그래도 되겠죠.
그때 네.
문재인 씨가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예.
구의역 김군 사고는 새누리당이 만든 지상의 세월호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아니 김군 죽은 거는 그 저 서울시 철도에 있는 그 저 민주노총 소속 그 사람들이 비정규 정규직들이 자기들끼리 뭐 저 하청 주고 그 철도에 근무하던 사람 정규직으로 하다가 퇴직하면 또 안전관리하는 데 가가지고서 뭐 300만 원, 300만 원, 400만 원 보장해준다는 각서 받고 이런 김군들 써주는 그런 하청 재하청 구조 비정규직에 대한 이 차별이 그 사건을 냈는데 문재인 씨는 가가지고 그런 거예요.
정규직들이, 예. 뭐라고 그랬어요? 다시 한번.
구의역 사고는, 구의역 김군 사고는 새누리당이 만든 지상의 세월호다.
예, 구의역 사고 김군 사고입니다. 예.
아니 지금 오영식 문재인 류의 얘기를 하자면 그 전전전전 정권에서 박정희 정권 시대에 만들어진 뭐 인명경시 효율 중시의 문화가 만들어낸 사고다라고 얘기를 해야지. 그날 구의역에서 김군이 그 스크린도어 고치다 죽었는데 그게 왜 그게 지상의 세월호입니까? 이 사람들이 세월호
내로남불 또 세월호 갖고 4년 동안 정말 철저하게 처절하게.
진짜 처절하게 우려먹었죠.
그러니까요.
지금도 뭐 아직 특위 뭐 해서 조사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제 2기인가 3기인가 떴죠. 예.
야, 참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그렇게 해서 박근혜 완전히 팔다리 다 부러뜨리고 병신 만든 세월호 물고 늘어가지고 배 빠져가지고 배 관리 못한 뭐 사람들하고 뭐 책임자들 다 처벌하면 끝나는 거지. 이게 무슨 또 무슨 미군 뭐 잠수함이 나오고 구의역 사고는 새누리당이 만든 지상의 세월호고 그래 뭐 이렇게 정말 막말 막말 퍼레이드 하던 사람들이 자기들 책임이 나오니까는 전전전전 정권 얘기를 왜 합니까?
미국 잠수함 들이받았다. 아니 그렇게. 예. 아, 그래 아까 그 비정규직 김군 얘기 나오셨으니까 말이지. 그 비정규직 때문에 결국은 정규직화 시켰다 그랬더니 그걸 또 따먹은 놈들이, 따먹은 사람들이 고용세습한 거 아닙니까?
그 고용세습한 거 아닙니까 또. 야,
정말 오늘 갑자기 오영식 전 코레일 사장, 사실 이런 건 사실 검찰이 수사를 해야 돼요. 그야말로 어떻게 보면 업무 소홀은 없었는지 업무 방기는 없었는지.
물론이죠, 물론이죠.
그렇죠. 뭐 그렇게 다쳤으면 그 최고 책임자가 코레일 사장이지 그것이 왜 전 정권 전전 정권 이야기입니까? 만약에 오영식 문재인 류의 얘기를 한다면 이번 강릉 KTX 사고는 제3의 지상의 철로의 세월호입니다.
그렇게 비난해도 이 사람들은 할 얘기 없죠.
그렇게 얘기해야죠. 할 얘기 없죠.
이거는 KTX는 최첨단 철도 기술인데, 구의역 사고 난 걸 지상의 세월호라고 그러던 류의 사람들이 자기들 사건은 뭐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뭐 전 정권인 걸 휙 또 정치적으로 퉁쳐버리고 진짜 이런 후한무치한 사람들이 지금 정권을 지금 운영하고 있으니 그리고 뭐 그 철도 관련 거기에는 뭐 전부 다 뭐 낙하산들이 그 전 정권에 죄송하지만 그 전 정권의 최연혜 사장은 철도 전문가예요.
네. 네. 그렇죠. 예. 철도 전문가 중에 전문가입니다. 자, 이쯤에서
참 대단한 대단한 사람들이 참 우리나라를 끌고 가고 있으니.
자, 2018년 12월 12일 강릉에서 확인된 강릉 KTX로 확인한 내로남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